전우치가 끝나고 난 다음에 도술의 세계라고 하는 판타지적인 세계를 되게 좋아한다는 걸 느꼈어요.
최동훈 감독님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감독님에 대한 믿음이 100%였었고
진짜 나를 캐스팅하시려는 건가? 최동훈 감독님 작품들 너무 좋아하고
사랑받는 영화들 많이 하셨잖아요.
도술의 세계를 한 번 더 한다면 두 개의 시간이 공존하는 걸 하고 싶다.
어이, 지구에 얼마나 더 있어야 되는데?
죄수번호 78247 검거 완료.
난 죄수를 관리하는 가드야. 타락하면 내가 잡아서 다시 가둬.
긴급 메시지 도착.
인간의 몸속에 가둬둔 외계인 죄수를 관리해온 썬더는 서울 상공에 우주선이 나타나면서 걷잡을 수 없는 혼돈에 휩싸이게 됩니다.
네가 걱정하는 일 벌어지면 아저씨 불러. 경찰이니까.
맞아요.
형사 문도석은 기이한 광경을 목격하면서 외계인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는데요.
나 쫓아오는 거야?
시간의 문이 열리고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630년 전 고려로 가볼까요?
무릇 도술이란 마른 하늘에 비가 내리고
마검 신묘무릇 고향이나 부린다는 얼치기 도사구만.
누가 얼치기래?
어리바리한 도사 무륵은 우연한 기회에 신검의 존재를 알게 되고 엄청난 규모의 현상금이 걸린 신검을 찾기 위해 경쟁자들을 속이는 난타전이 펼쳐집니다.
절대 아니다.
신검은 지금 누구한테 있나? 아, 나 이거 서둘러야겠네.
천둥을 쏘는 여인이다.
아름답소. 이건 뭐요?
일단 술로 몸을 좀 데피실까요?
술에 약을 탔나?
응? 응? 저놈들은 내가 처리해.
천둥을 쏘는 당찬 처자 이안 또한 신검을 찾으려는 대열에 합류하는데 과연 이 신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밥은 먹고 합시다. 시간은 기니까.